우린 둘러앉는 어느 밤을 맞이하려고 먼저 말을 건네 이 어색함을 지워보려고 먼저 말이라도 괜찮다고 상관없다고 이제 음악 소리가 작아지려나 작아지려나 우리들 목소리가 지워지려나 지워지려나 잠시 마주보는 숨소리를 감춰보려고 먼저 소리를 듣네 잠시나마 이해하려고 이제 음악 소리가 작아지려나 작아지려나 우리들 목소리가 지워지려나 지워지려나. We'll be together if you want to be, and I will be with you whenever if you want.
We'll be together if you want me to be, and I will be with you whenever if you want. We'll be together if you want me to be, and I will be with you whenever if you want. We'll be together if you want me to be, and I will be with you whenever if you want. We'll be together if you want me to be, and I will be with you whenever if you want.
네, 여러분 여기에 맞춰서 이제 노래 불러볼 건데요. 제가 아까 불렀던 후렴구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한 번 더 불러드리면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음악 소리가 작아지려나 작아지려나. 그 다음에 가사가 우리들 목소리가 지워지려나 지워지려나. 이제 음악 소리가 이제 음악 소리가 작아지려나 작아지려나. 우리들 목소리가 우리들 목소리가 지워지려나 지워지려나. 더 크게 더 크게. 이제 음악 소리가 작아지려나 작아지려나. 우리들 목소리가 지워지려나 계속해주세요. 지워지려나. 이제 음악 소리가 작아지려나 작아지려나. 우리들 목소리가 지워지려나 지워지려나.
아, 너무 좋, 너무 좋네요. 아, 네. 네, 이렇게 공연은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어, 다들 너무 같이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저는 그래도 우리 같이 한 팀 멤버들을 한 명, 한 명씩 이제 박수로 이제 수고했다고 해주면서 어, 진짜 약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율리 센파이, 서진 유, 우리 시연이, 아이고 울고 있는 재은이, <laughs> 현진이, 우리 한나, 상엽이, 성재, 이한이, 우리 예선이, 예슬이, 우리 서진 윤, 세린이, 재정이, 서연이, 서연이, 그리고 이현이까지, 지우, 왜 벌써 지우 선배. 어? 아, 그, 아니, 언급할 거야. 아, 내가 다 차, 차, 차례가 있어. 그리고 약간 특별히 고마운 분들, 우리 영상 사진 맡아준 서연이, 그리고 처음에는 함께 하려고 했지만 아쉽게 같이 함께 하지 못하게 된 인영이, 그리고 이제 저희 영원한 엔터테인먼트 사장님 영미쌤, 그리고 장비 빌려주신 시완이 아버지와 시연이 어머니 아버지, 또 저의 정신적 지주들이 너무 많았는데 <laughs> 특별히 약간 더 도움 주신 분들한테 조금 감사 인사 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빠진 사람, 어? 아, 요엘이, 요엘이 아까 박수 쳤는데 한 번 더! 아, 그리고 제가 특별히 또 고마운 선생님 정민쌤. 어딘가에, 어딘가에 계시겠죠? 네. 아, 아, 네. 이렇게 감사 인사까지 끝났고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 네, 저를 까먹고 있었네요. 음, 이렇게 아, 공연이 마무리가 됐고요. 이거 이 공연 이후에도 조금씩 주변에 있는 사람들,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 아, 아닌 사람들까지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보는 시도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아, 네, 진짜 끝났네요. 그러면은 이제 다 끝났으니까 관객 여러분들이랑 같이 저희도 나가서 인사하고.
포스트잇, 포스트잇.
예?
포스트잇.
포스트잇. 아, 맞다. 오, 그 포스트잇 편지 있잖아요. 거기 뒷부분은 흰면이거든요. 거기에다가 하고 싶은 말이나 이 공연 보고 들었던 생각이나 아니면 그냥 뭐 저한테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어도 좋고 그런 것들이 적어서 뭐 에스엔에스 스토리에 저의 그 열아홉 계정에 태그해서 올려주신다거나 아니면 그냥 저한테 전달해 주시거나 아니면 어딘가에다가 올리시거나 누구한테 주시거나 다 상관없습니다. 버리는 건 한 오 년 뒤에 그 막 먼지 쌓인 상자 안에서 찾아가지고 버리는 거 말고는 용납하지 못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다들 나가서 같이 인사하고 저희는 뒷정리하고 <laughs> 빠이빠이 할게요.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저희, 저희 팀명이 제가 지은 거 아닌데 집단지성이거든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연습 끝날 때마다 하던 집단지성 끝 이게 있는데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오케이. 집단지성 공연 감사합니다. 조심들 하세요.